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 우리 <clears throat> 애니메이션 놀라는 표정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신규에서 애니메이션 컷 폴더를 하나 만듭니다. 자, 놀라는 표정을 만들 텐데 일단 애니메이션 폴더에서 셀을 폴더를 작성하여 레이어를 삽입을 해서, 자, 요건 스케치 레이어, 그 다음에 요거는 라인, 요거는 색선, 이거는 채색, 이렇게 레이어를 4개로 스케치까지 분리시켜 놓고요. 스케치에다가 투명도를 조절하고 스타트 포지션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 캐릭터로, 지금 sub view에 있는 캐릭터로 어떻게 생겼지? 귀, 이렇게. 위치는 프론트 룸을 약간 줘서 여기 공간을 줘서 이쪽을 보고 있다 라는 느낌이 들도록 해서 이제 clean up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색선에다가 네, 이렇게. 이게 스타트 포지션. 이제 이게 시작이고요. 자, 놀란 표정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 셀 레이어를 추가하면 제가 만들었던 그 레이어들이 살아서 이렇게 같이 나오게 됩니다. 일단 캔버스 공용 라이트 테이블에다가 1번을 놓고 색을 바꿔줄게요. 하프 컬러로. 자, 그 다음에 놀란 표정. 얼굴 크기는 동일할 테니까 기존 거를 그대로 가져다 놓으시고, 네, 놀라는 거. 걱정스러운 놀람이에요, 이거는. 자, 이 상태에서 살짝 앞으로. 걱정스러운 거. 무서워서 놀라면 뒤로 가겠지만 걱정스러워서 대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살짝 앞으로 가게. 팔도 그러다 우리에게 무슨 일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라는 대사거든요. 자, 이렇게 놀라는 거죠. 자, 이렇게 놀라는 거 clean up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색선, 젤리. 자, 이런 재생을 끄면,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스타트 포지션과 엔드 포지션이 나왔어요. 그리고 요 상태에서 이제 마우스가 떨어질 건데, 자, 여기에서 이제 뭘 넣어줄 거냐면, 여기에다가 종이를 한 장 더 넣어서 준비 동작을 넣어줄 거예요. 준비 동작을 넣어줄 거예요. 자, 준비 동작은 스쿼시라고 해서 살짝 찌그러져 있는 표정을 넣어줄 텐데요. 자, 살짝 찌그러져 있는, 과하지 않고 적당하게. 그 다음에 살짝 수그린 동작. 자, 이동시켜서 살짝 수그린 동작. 이렇게 준비 동작을 넣어줄 거예요. 자, 수그리면 팔은 살짝 올라가겠죠. 아니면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기도 할 거예요. 너무 어깨가 올라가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좀 뒤로 갈게요. 뒤로 가서 어깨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스쿼시 준비 동작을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여기에서 바로 놀라는 게 아니고 한번 준비 동작을 이런 식으로 찌그러지는, 이렇게 찌그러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찌그러졌을 때 이게 너무 크죠? 적절히 clean up 때 수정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clean up을 합니다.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만화체적인 느낌, 그러니까 만화체 같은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squash and stretch가 가능한데, 일본 작품 같은 경우 뭐 되게 진지한 그림체 있죠? 그런 경우에는 squash and stretch를 안 해줍니다. 하지 말라고 그래요. 이렇게 준비 동작을 넣어줬어요. 팔이 너무 오버스럽죠? 그냥 팔을 지울 거예요. 팔이 오버스러우니까 그냥 팔은 이렇게 휘는 걸로. 여기에 이거를 빠르게 준비 동작, 빠르게 갈 거니까 중간에 한 장만 넣도록 할게요. 네, 귀찮으니까 한 장만. 두 콤마로 두 장 넣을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3 콤마로 한 장만 넣을게요. 자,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 놀라기 전에, 이렇게 놀라기 전에 스트레치를 넣을 거예요. 스트레치란 건 뭐냐면 얘가 엔드 포지션이기 때문에, 마지막 장면이기 때문에 얘가 안착이 돼요. 얘가 만약에 지금 뭐 4번이라고 치면 안착이 돼야 되는 거죠. 쿠션으로. 그 이 위에 있는 원화를 그려줄 텐데 얘는 아니에요. 얘는 준비 동작이기 때문에 얘는 아니고 스트레치된 그림을 넣어줄 거예요. 얘로 가기 위한, 이 그림으로 가기 위한 스트레치 그림, 이런 식으로. 공이 찌그러졌다가 펴지려면 다시 돌아오려면 약간 늘어나잖아요. 공이 뽕 했다가 다시 흉 했다가 다시 이런 모양이 되잖아요. 이렇게 이거처럼 약간 스트레치를 넣어줄 거예요. 살짝 늘어나게. 스트레치를 넣어줄 겁니다. 자, 놀랄 때 이렇게 뒤로 갔다가 위로 갔다가 안착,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아이고 아이고, 이런 식으로 스트레치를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clean up을 해볼게요. Clean up을 합니다.
이렇게. 색선 넣어주고요. 몸에 선, 저 까치새끼 없애버리고 싶다. 자, 이렇게. 자, 여기에서 준비해서 여기로 갈 때 한 장을 넣어줄까요? 한 장 넣어줘 봅시다. 2콤마로 한 장을 넣어줘 볼게요. 그 다음에 안착할 땐 너무 많아요. 너무 많으니 안착할 때는 여기에서 두 장만 줄게요. 두 장만. 세 장? 두 장. 두 장이면 돼요. 빠르게 안착해야 되기 때문에 2콤마 두 장으로 안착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동화를 해봅시다. 동화를 하려면 동화 용지가 있어야겠죠. 자, 여기에서 한 장이니까 여기다가 한 장, 2콤마 한 장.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2콤마 한 장이죠. 2콤마로 한 장. 자, 준비 동작에서는 3콤마를 약간 길게 주고요. 스트레치 될 때는 2콤마로 빠르게, 그 다음에 역시 2콤마로 두 장 주고 안착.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이거를 재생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런 타이밍에 이제 액션이 될 거예요. 지금 이 상태는 동화가 없기 때문에 동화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레이어에 있는 애니메이션 파일 이름들을 일괄적으로 놔야겠죠. 트랙 편집에서 타임라인 순번으로 정규화하면 1번부터 8번까지 딱 번호가 뜨죠. 그러면 1번부터 8번까지의 이제 동화를 해주면 돼요. 자, 1번과 3번이죠. 3번을 끌어다 놓고 3번도 하프 컬러, 그 다음에 레이어는 빨간색 이렇게 해놓고 이제 2번을 동화를 해주는 거예요. 동화를 해줍시다. 자, 3번을 이동시켜서 얼추 이동시켜서 이제 중간을 그려줍니다. 점점 작업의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감은 눈. 바로 감아버려요. 놀라는 거기 때문에 바로 감아버려요. 다음 색선 원상복귀시키고 색선과 라인을 동시에 이동시켜서 중간에다 맞춰줍니다. 자, 그러면 2번과 3번 중간이 됐죠. 그 다음에 4번. 4번은 3번과 5번이죠. 3번과 라이트 테이블을 이동해서 3번과 5번. 마찬가지로 이동시켜서 바로 중간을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약간 눈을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색선 파란색으로. 그 다음에 원상복귀시키고 마찬가지로 색선과 라인과 색선을 동시에 선택해서 이동, 중간으로 이동. 이렇게 하면 색선이 중간이 안 맞았죠? 색선을 다시 중간으로. 이렇게 되면 입도 중간이 안 맞았죠? 대충 눈대중으로 지금 한 거기 때문에 이동시킨 다음에 중간을 맞춰줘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팔, 올라가는 팔, 색선, 젤리. 자, 이렇게 중간에 한 장. 여기는 2, 1콤마로 줘도 될 법한데 일단 2콤마로 주고요. 5번과 8번을 이제 마지막으로 동화를 해줘야겠죠. 자, 여기도 이동시켜서 6번을 먼저 중간을 나눠줍니다. 오늘 그 강의의 하이라이트, 그러니까 중간점은 어떤 동작을 만들 때 그 동작 사이에 동작을 추가하면 훨씬 더 풍부해진 동작이 된다는 거죠. 과하면 물론 안 되겠지만 계산된 동작이어야 하지만 내가 어떤 동작을 할 때 그 동작 사이에 계산된 다른 동작을 넣는다고 하면 훨씬 더 액션이 자연스럽고 부드러워질 수 있다 라는 것을 알기 위한 그런 수업입니다. 예를 들면, 아, 색선이구나. 예를 들면 자리에 앉을 때, 의자에 앉는다고 할 때 선 포즈와 앉은 포즈 그대로 그냥 작업을 해주면 상당히 어색한 동작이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거기에 여러분들이 직접 앉는 액션을 해보고서 그 앉는 액션에서 동작을 구분하고 그 구분된 동작을 애니메이션에 적용시켜 준다면 훨씬 자연스러운 동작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여러분들의 얼마나 시간을 많이 투자하느냐 또 되겠죠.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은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 그만큼의 결과물이 나옵니다. 물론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색선. 다음에 마지막 이제 7번. 7번은 이제 6번과 8번. 중간 나눠주고 중간 나눠주고 중간 나눠주고. 이 작업이 상당히 조금 뭐랄까 지루한 작업이 되겠죠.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애니메이션 동화는 지루합니다. 원화와 다르게 그림과 그림 사이를 계속 중간을 나눠줘야 되기 때문에 즐거운 작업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만약 개인 작품을 하실 때 캐릭터를 어떻게 그리느냐에 따라서 적용되는 시간이 달라지겠죠. 캐릭터 디자인을 하실 때 역시 내가 이 작업을 할 수 있느냐, 그것도 감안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드디어 마지막, 아휴, 이런 색선에다 써야 되는데. 동화하실 때는 항상 중간을 잘 맞춰 주셔야지 영상으로 만들어졌을 때 튄다라고 그러는데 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죠. 자, 재생을 해서 타이밍을 최종적으로 이렇게 놀라는 거죠. 최종적으로 타이밍을 체크하시면 돼요. 저는 빠르게 놀라게 하고 싶기 때문에 준비 동작을 한 컷 말아줬어요. 이런 식으로 놀라는 동작을 완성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제 채색을 하고 애니메이션으로 만들면 되는데, 채색하는 과정은 생략을 하고 바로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비, 이게 8번 컷이에요. 하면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이 완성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놀라는 장면 애니메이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동작의 중간에 breakdown을 넣어주시면, 추가 동작을 넣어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럽고 자연스러운 동작이 될 수 있다. 대신에 그 자연스러운 동작을 되기 위해선 그 중간 동작이 계산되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연관이 되어 있어야 된다. 우리가 놀랄 때 놀라는 액션에 포인트를 집어서 그 포인트를 과장시키는 거죠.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